저 팔로워 육만 됐네요. 방금 육만 팔 기념, 어... 육만 팔 기념 자야 한번 따겠습니다. 육만 팔 기념으로 자야의 목을 가져오겠습니다. 목 닦고 기다려라. 어떤 놈들이 자꾸 팔로우 취소하냐? 해놓으라고 팔로우. 어? 하루에 지금 진짜 한 열 명씩 이십 명씩 꾸준히 모으고 있어요. 근데 이게 롤을 해야 돼. 팔로우를 늘리려면. 저챗만 해선 늘지 않아. 롤을 해가지고 이 롤악기들을 전국에 퍼진, 전국 각지에 흩어진 롤악기들을 한데 모아야 된다고.
그런 게 왜 필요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지. 못, 못 들어오게 해줄게. 내가 마나가 있었다면.
그러더라도
에, 이게 안 죽었어? 재밌네, 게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약으로 지롱.
써주려고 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죽었어, 위에 세 명.
아군이
잘한다, 노틀. 레오나 상대법을 안 해. Q만 끌고 빠지는 거 평타 안 치고. 잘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할 줄 아네, 노틀. 노틀이 너무 수준이 높긴 하다. 레오나 탓할 게 아니다, 이거는. 노틀이 잘해.
주먹밖에 몰라. 진정해. 그래봤자 크기밖에 더 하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롱 소드 두 개로 킬을 따냈다. 아니, 나는 못 먹었네. 이번 느낌이요? 족같죠. <laughs> 킬도 못 먹고.
처치했습니다.
내가 타워에서 미니언을 마지막으로 잘 받아먹은 게 언젠지 기억도 안 나.
소멸됩니다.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좀 이따 죽여야지. 귀한 늦게 태어나게.
제압되었습니다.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내가 지금 이제 미드에 서 있을 건데 미드에 서 있다 죽을 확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거든요. 날 죽이기가 너무 좋아, 저쪽이 조합이. 아마 이제 앞으로 한 두 번 정도 죽을 건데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최대한 사려보긴 할 건데 아마 죽을 듯. No spell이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바로 친다고 바로는? 아, 야, 이거 좀 무리야. 이거 잘해야 돼. 나 둥지 안으로 들어가야겠다. 탈론 풀 쓰면 죽겠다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어차피 죽을 목숨인걸.
야, 야, 이거를 이렇게 한다고? 야, 이거는 진짜 대역전극인데? 탈론한테 죽으면은 팀 잘못입니다.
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아.
원딜 앞까지 들어오게 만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 쏘지 말고 평타 칠걸. 다시 가서 뭐 야스오? 진짜 이기겠다는 마인드는 사이드. 사이드를 무조건 이기겠다 이거지 지금.
더블
어, 죽는다. 죽어 나.
아군이 전장의
도망가, 도망가. 미니언 타고 도망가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의사도 그러더라고.
궁 돌면 날려줄게.
제압되었습니다.
어떤 날리면 돼? 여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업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내가?
더블
캐리.
소환사입니다.
누가 말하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기한 끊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죽어도 처형이라 그냥 죽는 게 낫긴 했겠다. 그냥 죽은 다음에 빨리 귀환 해올걸. <laughs> 그죠? 죽으면은 태어나는 시간이 더 짧잖아. 여기서 살아가지고 여기까지 와서 귀환하는, 귀환하고 피 채우는 것보다 죽고 그냥 빨리 살아나가지고 뛰어오는 게 더 빨랐는데. 근데 그러면 광역을 못 샀겠다. 연운 하나 사왔겠네. 결과적으로 이제 이득이지. 스캐너 잘했어. 넌 최고야. 이제 라인을 좀 밀어야 됩니다. 라인 땡기면은 여태 이득 본 게 의미가 없어져. <clears throat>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라인을 열심히 친 덕분에 이 렙을 찍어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된 거죠, 이게. 이게 좀 중요합니다. 이게 열심히 킬 먹어놓고 그대로 라인을 줘버리면은 어, 상대방한테 턴이 돌아간다고. 열심히 라인을 쳐가지고 이 렙 찍고 동등한 조건을 만들어줘야 된다. 아시겠어요? 예? 요건 이제 안 밀지. 왜? 미니언 죽여야지. 상대 손실을 최대화시키지. 파이크도 지금 집, 집 안 찍었거든요. 지금 여기 있거든. 그래서 이거 밀면은 나 파밍 못해. 어떻게 해야 되냐, 파밍을 하고 싶으면 여기 와드를 미리 해놔야지. 블리츠가 부시로 올 수도 있으니까. 부시로 안 왔네. 근데 빠져서 받아 먹어야겠다. 사실 밀고 싶었는데 파이크 로밍 가가지고 이것도 최대한 늦게 잡아야 돼. 세 대째. 최대한 늦게. 최대한 늦게 해야지 여기 라인이 머무니까. 최대한 늦게. 늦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요게 포인트입니다. 오케이? 이렇게 하면 이제 프리징은 안 되지만 슬로우 푸시가 된다. 슬로우 푸시의 장점이 뭐냐? 가장 큰 장점은 이제 deny 할 수 있는 것, 집에 마음대로 갈 수 있는 것. 근데 나는 집에 가려고 지금 슬로우 푸시 하는 거예요. 이거 하고 집에 가려고. 적팀 미니언 여기쯤 왔겠지? 천천히 밀어요. 타워 앞에 걸리게. 딱, 어? 여기 걸리겠죠? 타워 앞에? 요거 밀고 집 가면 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완벽해. 이게 라인 관리. 그래서 이제 견제해도 되고 다이브해도 되지만 난 집에 갈 거다. 집 가려고 민 거니까. 존나 섹시하죠? 너 집에 안 갔어? 너 이거 집에 안 가? 너 롱 소드로 요 템 상대할 수 있겠어? 뒤늦게 집 가? 뒤늦게 집 가면 너 안 될 텐데. 라인 나한테 말렸을 텐데. 그렇지, 못 가지. 음, 아까 갔어야지. 넌 좆됐어 이제. 이게 라인 관리로 게임을 이기는 방법입니다. 아시겠어요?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블리츠 올라갔죠? 이러면은 밀어야 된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는 방금 평타를 늦게 치면서 이제 간을 한번 본 거죠. 이건 이제 슬로우 걸리면은 릴리아 풀콤이랑 블리츠 풀콤 맞을 수 있어서 풀 플래시 박았습니다. 와드 있었으면 보고 피했을 텐데 너무 빨리 밀어야지. 아까 블리츠가 로밍을 갔었기도 하고 카이사도 죽었고 블리츠 집 타이밍이라 이거 밀면은 채굴할 수 있죠. 마음껏. 대놓고 궁쓰기! 까비. 몇 가지만 하고 이제 이것도 집. 이거는 왜 집 가냐? 사실 더 견제할 수도 있는데 마나 없기도 하고 파이크도 집 가고 싶어 했고 코어템 나오고 이게 라인전이지. 이 짧은 팔 분 동안 얼마나 많은 그 것들이 오갔습니까? 요건 이제 카이사 올 때까지는 안 밀어요. 카이사 올 때까지 안 밀다가 카이사가 오면은 이제 밀기 시작할 거예요. 밀어가지고 좀 채굴 좀 하려고요. 채굴하고 이제 모아서 밀 필요가 없어. 왜냐면은 딜이 존나 세기 때문에 그냥 밀어넣고 무지성 해도 돼요. 근데 파이크가 로밍 갔어. 블리츠도 로밍 갔네? 블리츠 top이거든요?
당했습니다.
이러면은 릴리아 위치만 나오면은 카이사를 솔킬 딸 수 있다. 릴리아 위치가 핵심이야. 요거는 위험해 지금. 빨리 밀어야 돼. 이걸 견제를 할까 말까. 릴리아가 안 보이거든요. 파이크가 돌아왔으니까 합시다.
띵. 릴리아가 아까부터 안 보이거든요? 이거는 바로 빼. 왜? 릴리아가 아까부터 안 보였으니까. 쫄리니까 비스킷도 하나 먹어. 어차피 라인은 다 박히니까. 릴리아가 위에 있어. 이러면 다시 가서 채굴하고 싶어지죠? 하지만 참아. 제기랄 이석현, 난 네가 너무 좋다. <laughs> 나도 나도 네가 좋다. 이제 이거는 아까 말했던 슬로우 푸시가 되겠지? 근데 얘가 빨리 밀지. 이게 이게 빨리 밀면 안 돼요. 좀 천천히 미는 게 쟤한테 좋은데, 이게 빨리 밀면은 내가 선택지가 생기는데 얘에서 프리징 해버릴 수도 있거든요. 내가 일단 왜 윗무빙을 내가 이걸 왜 하냐. 카이사 위로 못 가게. 왜? 리신 욕먹고 있거든. 한번 윗무빙 해주고 요거 프리징 해버리면 되죠. 그러니까 요거를 안 당하려면은 카이사가 막타만 쳤어야지. 그래도 한 방에 밀고 이제 빠졌어야 되는데 너무 애매하게 밀어버린 탓에 프리징 걸렸다. 그거 아니어도 걸렸을 것 같긴 하다. 블리츠가 안 봐주니까 bottom을. 이거 블리츠가 로밍 갈 확률이 높아가지고 라인을 언제든 밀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 미드에, 미드에 전령 푼 거지. 미드에 전령 풀었으면은 bottom 밀어버려요 그냥. 미드 싸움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올라갈 준비는 하고 있어야 돼. 이거 이 대 일이죠 bottom? 아, 안 싸워요. 궁만 그냥. 거리도 최대 거리에서 쏴야 돼. 바로 밀어 이거. 애들 피 깎아놨으니까 집갈 시간 주지마. 릴리아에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오른쪽 벽에 붙어서 견제. <laughs> 그냥 빠지자. <laughs> 이게 뭐야. 카타리나랑 이제 엇가하려고 하죠. 카타리나는 이미 bottom에 턴을 썼고 이득 보고 싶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득 보고 싶죠? 하지만 거리 안 주죠? 비전 안 쓰면 못 들어오죠 어차피. 매운맛 좀 봐라. 까비. 카타리나 이제 걸고 싶어가지고 그냥 안절부절 못하고 있네. 안 당해주면은 아지르가 미드 채굴하죠? 안 나가도 돼요. 딱히 집갈 컨디션도 아니고 라인 기다리자 그냥. 뭐 뒤에 있나 보네. 왔다 갔다 거리는 거 보니까. 지금 시야가 아예 없어서 Q만 쏠게요 그냥. 블리츠 미드에 있는데? 내가 이기긴 하거든요 싸우면. 시야가 없어서. 괜히 죽어서 현상금 카타한테 들어가면은 골 때려요. 가만히 있으면 어차피 이기는 게임인데. top에서 지금 갱킹이 들어갔는데 릴리아가 있네. 이게 지금 내가 안 해도 어차피 전 라인에서 다 이제 터지고 있어서 이거 안 해도 되지. 이거. 팀들이 지고 있으면 몰라. 파이크랑 할 때는 요런 플레이 중요하다. 파이크가 이제 잘 돌아다니기 때문에 잘 숨 참는 게 중요하다. 와드 해주고 가면 좋겠지만 안 해주고 가면 알아서 살아야지. 이 구백오십 골들 지켜야 돼. 게임을 이기고 싶다면 지켜라. 하나 지킬 수 있지? 던지면 안 된다. 릴리아 와서 했구나. 릴리아 안 왔으면 땄는데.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챔피언마다 당연히 플레이 달라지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존나 세. 근데 내가 그냥 안정적으로 하는 거임.
더블 킬.
이기는 게임이라 이기는 게임에 무리할 필요 없지.
아군이 당했.
지금 존나 세긴 해. 지금 어느 정도냐면, 지금 만약에 내가 방금 카타리나하고 릴리아를 따고 타워에 죽어서 둘 중 한 명한테 킬이 들어간다? 그러면 그냥 게임이 역전이 되는 수준이라, 이럴 때는 그냥 피 깎아서 집 보내고 숨 참는 게 훨씬 낫다. 어차피 이긴 게임에 show and prove는 단판에 하면 되니까. 말하는 건 거의 챌린저노. <laughs> 그니까 장사를 할 걸 그랬어, 영업이나. 이제 이제 밀고 사이드 붙을게요. 원래 정석적인 이제 운영은 미드를 계속 밀고 나가는 게 운영인데, 밀 미드도 없고요. 부셔놔가지고 이 차 밀려면 이제 정, 일 차를 밀려면 서폿만 있어도 미는데 이 차는 정글도 있어야 돼. 근데 지금 내 쪽에서 안 하고 이쪽에서 하니까 나는 이제 밀고 어디로 붙을까 고민, 어디로 붙을까 고민할 때 가장 좋은 건 우리 정글이 있는 곳으로 붙으면 돼요. 위에 있지 정글이 위로 붙어. 정글님이 미드 밀어주러 오셨다. 그럼 미는 거예요. 이건 집에 가야 되거든요, 돈 때문에. 근데 안 가. 왜? 우리 아지르가 더 밀고 싶어 하니까. 아지르랑 이제 같이 맞춰서 밀어줘야지. 안 그래요? 아지르가 이제 밀고 싶어서 안달이 났죠. 주위에 안 가고 아지르 호흡에 맞춰줘. 여기서 더 하자는 건 이제 안 해요. 이거는 가야 돼. 근데 요즘에 이제 보면은 지는 게임은 사실 못 이기고 이기는 게임 확실히 이기는 게 점수 올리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이기는 게임에 이제 현상금 때문에 많이 삐끗하더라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 삐끗 안 한다. 이거 완전 이기는 게임이니까. 너무 이기는 게임이긴 하다. 이번 판의 키포인트는 라인 관리하고 카타 내려왔을 때 안 당해준 거. 요게 두 가지가 키포인트라 볼 수 있겠다. 나 잘 컸으니까 카타리나 죽여야지 하다가 이제 뒤져버리면 이제 우리 팀 현상금 차를 다 먹히지.